꿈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어제 어, 사월 이일, 이천이십 년 사월 이일 전화를 받고 꿈 분석한 케이스입니다. 이분이 꿈을 꿨는데 동굴 앞에 같이, 남편과 같이 동굴 앞에 가, 갔었다고 합니다. 근데 그 동굴 앞에 그때 배가 고팠다고 하는데 큰 돌판이 있고 화덕이 있는데 고기를 구워 먹기에 딱 좋은, 어, 그런 모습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고기를 구워 먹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오른쪽에 고개를 돌리는데 고개를 돌렸더니 고기 한 팩이 있는데 그것이 그 팩 안에 세 조각의 고기가 있었다는 거죠. 두 조각은 크고 한 조각은 조그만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적은 조각을 꺼내서 고기를, 아, 참 맛있게 보여서 고기를 구웠다는 거죠. 근데 그 고기를, 구운 고기를 여섯 조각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여섯 조각 중에 한 조각을, 어, 자신이 맛있어서 먹고 나머지 다섯 조각을 보니까 남편이 다 먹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이 꿈은 무엇을 의미할까요? 그래서 고기란 것은 고기를 먹는 것, 또 고기가 상징하는 것이 뭘까? 어, 고기는 우리에게 우리가, 어, 생활하는데 아주 중요한, 어, 영양을 공급하기도 하지만은 또 우리가 이분이 배가 고팠기 때문에 뭔가 요즘 자기가 이 배고픔 허기진 것, 뭔가 필요로 한 것이 무엇인가를, 어, 찾아봤습니다. 또 한 가지는 그것이 세 조각이다. 세 조각이기 때문에 세 가지 어떤 중요한, 어, 요소를 찾게 됐습니다. 그리고 그 세 조각 중에서 두 조각은 크고 한 조각은 적고 또 그 한 조각이 구웠을 때 여섯 조각으로 만들었다는 것. 그래서 이것이 무엇일까 상징을 찾아봤을 때 이분에게 아주 중요한 갈급한 것이 요즘 코로나십구로, 어, 재정적으로 늘 자기신은, 어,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재정적으로 늘 갈급함이 있었는데, 어, 개돈이 이달과 유월달에, 어, 들어올 돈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국가에서 주는 그 돈이 있다고 합니다.
그래서 이것을 고기 세 조각은 바로 어, 돈에 대한 세 번에 걸쳐서 들어올 돈의 세 조각으로 나타나고, 그 중에서 적은 것은 어, 이번에 들어올 돈, 국가에서 주는 돈인데, 이것이 왜 여섯 조각이냐 하면은 그 집의 가족의 구성원이 육 명이기 때문에 육 인분을 받게 된다는 거죠. 그리고 그 중에 일 인분은 꿈꾼 분이 쓰지만은 나머지 오 인분은 남편이 그 돈을 쓸 것이라는 것을 꿈이 미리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어, 해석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분도 아, 그런 것 같다고 하면서 어, 해석이 됐습니다. 아마 들어오면은 돈이 여섯, 육 인분, 어, 가족이 여섯 명이니까 그 중에 일 인분은 본인이 쓰고 오 인분은 남편이 쓰고, 이제 그 나머지 두 조각은 잘 관리해서, 음, 유용하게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합니다. 이렇게 꿈 분석을 마쳤습니다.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앞으로 일어날 일들과 또 자신이 근심하고 있다든가 자기가 걱정을 한다든가 자기가 궁금하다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꿈으로 나타나서 여러분의 삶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, 어, 어떤 식으로, 어, 인도해야 될지, 또 내가 어떤 식으로 결정해야 될지를 알려주게 될 것입니다. 꿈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재미있고 유익한 것임을 다시 한번 알려줍니다. 여러분들에게도 꿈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. 만약에 꿈에 관심이 있다면 계속해서 시청하시고 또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함께 분석하면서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